재밌는 모습 많이 많이 보여줘야 해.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당연하지.
슬슬 나왔으면 좋겠군. 안전 승인은 받은 건가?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급조한 티가 나는군.
연못으로 이동하자.
걸어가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는데. 오랫동안 관리가 안 되었나 보군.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나쁘지 않군. 쓸 방법이 있을 거다.
고급 주택가로 가봐.
느낌이 든다. 약해 보이는. 약해. 일부러 죽인 것은 아니다. 해주지. 더 강해진 느낌이 든다. 나쁘지 않군.
특수 재료를 사용해서 더욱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슬슬 나왔으면 좋. 이걸 쓰면 되는 건가? 이런 길을 자주 달렸지. 필요한 건 가져가겠다.
정의의 힘으로
힘이 끓어오른다. 이런가? 니놈인가? 뒤처리는
완료.
찬물이면 잠시 들어갔다 나올까 싶은데. 슬슬 나왔으면 좋겠군. 켜라! 찬물이면 잠시 들어갔다 나올까 싶은데. 약해 보이는. 약.
워밍업이다. 한눈 팔지 마. 워밍업이다.
준비 완료.
네 놈인가?
충전 개시. 충전 끝.
이곳에서 전파를 송신하는 건가?
어디요?
이 정도로
빈털터리를 사용해서 현재 상황에 대처해보자.
이럴 때일수록 신중하게 동전 던지기로 정할까?
키오스크가 활성화되었어. 모아둔 크레딧으로 아이템을 구매해봐.
켜라! 휴식도 훈련의 일부라. 곰이라도 나왔으면 좋겠군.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잠시 후 알파가 나타날 거야.
찾기 어렵군. 약해 보이는군.
발사!
앞에 루미가 있어.
아, 힘이 끓어오른다.
곧 알파가 나타날 예정이야.
모래는 충격 흡수에 탁월하지.
발사!
선택의 기로.
알파가 나타났어.
선수는 과연 어디로 갈 것인가?
걸어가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는데. 적막하군. 찾기 어렵군. 뭘 만들던 곳이지?
어때? 이제 정신이 좀 들어?
걸어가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는데. 활은 당기면 부러질 것 같아.
이건 어때? 어서와!
내 시간에 도착하지 못할 것 같아. 근처에 있는 야생동물을 사냥하는 게 좋겠어. 특수 재료네. 그걸로 멋진 아이템을 하나 만들자.
좀 나왔으면 좋겠군. 급조한 티가 나는군. 누가 내 앞을 막는 거지? 이건가? 가벼운 워밍업이다.
이제 곧 보석이 떨어질 거야. 머리 조심해.
워밍업이다.
정의의 이름으로!
활은 당기면 부러질 것 같더군. 찾기 어렵군. 건들면 무너지겠는데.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내 앞을 막는 거지.
발사! 이건 어때? 이건 어때? 시간! 정의의 이름으로! 신중하게 동전 던지기로 정할까? 이제 모두 됐죠?
이거 아니고.
아직도 이렇게. 야. 어우, 저건 좀 아팠겠는데요.
건들면 무너지겠는데. 워밍업이다.
타겟
약해 보이는
발사! 잘 가. 다음에 또 놀자.
술집 이런 느낌이군. 필요한 건 가져가겠다. 겠다고.
뭐라도 처먹어야 기운이 나지.
집중력을 키우는 건가? 이건가?
기대했던 것보다 든든하고. 정신 차려. 죽인 것은 아니다.
저주의
이기겠다고? 한눈 팔지 마.
준비 완료.
이번에는 던져볼까? 적의 위치를 파악한다.
이건 어때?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이럴 때일수록 신중하게 동전 던지기로 정할까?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아무리 건강해도 사람은 죽는다.
물들일 것이다.
약해 보이는
방어. 준비 완료. 저주의
어디만 정신 차려.
더 강해져서 와야겠죠?
생산시설의 통제는 기본이다.
거기냐?
적막한 으로 이기겠다고?
방어하라 갈게. 잘가. 다음에 또 놀자. 좋아, 좋아. 이대로만 하자고. 더 강해져서 와야겠죠? 저보다 든든한 선수가 없네요.
점거해두면 좋을지도 모르지.
벽이
선택의 기로! 우리 선수는 과연 어디로 갈 것인가?
뚫려 있군. 약해 보이는군. 워밍업이다. 전시 상황 같다.
저기 운석이 떨어져 있어.
완료! 어우, 저건 좀 아팠겠는데요. 나도 같이 놀고 싶은데 아쉽다.
추락한 운석이 있어. 확인해보자.
나약한 놈은 죽는다. 니놈인가?
완료! 타겟
켜라! 방공호가 있는지 확인해볼까? 해산물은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다. 아, 힘이 끓어오른다.
특수 재료를 발견했네. 너한테 어울리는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살아야지.
특수 재료를 얻었네.
이럴 때일수록 신중하게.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더 큰 타이어가 있으면 좋겠는데. 방공호가 있는지 확인해볼까? 하체 운동부터 시작해볼까?
거기냐? 각오하라고.
발사! 또 공간 없지? 열 헤이! 내 차례야.
몸은
하!
약해.
맡겨둬.
이겠다고?
나? 열 끝! 잘가, 다음에 또 놀자. 좋아. 보고 싶은데 아쉽다. 우리 더 믿어서 와야겠죠? 선택의 기로! 이 선수는 과연 어디로 갈 것인가? 아, 피도 눈물도 없는 모습입니다.
터미네이트.
잘가, 다음에 또 놀자.
무비대비
아, 피도 눈물도 없는 모습입니다. 선수들 너무 긴장만 하고 있으면 안 돼요. 어?
나약한 놈은 죽는다.
마지막 한 팀만 처치하면 너희의 승리야.
가벼운 놈. 아, 약해지. 이겠다고?
충전 개시. 준비 완료.
모래는 충격 흡수에 탁월하지.
위험해.
휴식도 훈련의 일부다. 나약한 놈은 죽는다. 비켜라!
먹고 살아야지.
나약한 놈은 죽는다.
선택의 기로!
전쟁이라도 난 건가?
이 선수는 과연 어디로 갈 것인가?
하체 운동부터 시작해볼까? 누가 내 앞을 막는 거지? 비켜라!
거기냐?
약해 보인다. 부비트랩이 설치되어 있을지도 모른다.
일이라도 있어?
맡겨만 둬. 응원은 누구보다 잘할 자신 있으니까.
예상했어.
가벼운 놈.
와야겠죠?
놈.
새큼을.
하지 않는다.
어.
켜라. 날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마.